과학기술의 최전방 연구소에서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국내 다양한 연구소들의 생생한 소식과 첨단 기술을 소개해드리는 연구소 마이크입니다. 오늘은 깊은 바닷속 보물, 해양 광물 자원을 연구하는 한국해양과학원으로 떠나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한국해양과학기술원 문재훈 박사입니다. 오늘은 바다의 보물, 해양광물자원 연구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다에는 다양한 어종과 갑각류 그리고 산호초들과 함께 막대한 양의 보물이 숨겨져 있습니다. 바로 심해저 광물자원인데요. 스마트폰과 전기차를 만드는 IT 산업에 다양한 광물자원이 들어간다는 사실은 아시죠? 하지만 우리나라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발굴하지 못했던 심해저에는 우리가 활용 가능한 광물자원들이 풍부하게 묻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망간각, 해저열수 광상, 그리고 바다의 검은 황금으로 불리는 망간단계가 있는데요. 코발트, 니켈, 희토류 등을 포함해 다양한 금속들이 함유된 자원의 보고라 할 수 있죠. 수심 5,000m 해저면은 수압이 500기압이 넘는 극한 환경입니다. 엄지손톱만한 면적의 경우 무려 자동차 한 대가 누르는 것 같은 압력을 받게 될 정도인데요. 그러므로 심해저 광물을 얻기 위해선 심해지에서 탐사할 수 있는 뛰어난 기술력이 필수죠. 현재 저희는 6,000톤급 대형 탐사선인 이사부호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탑재된 첨단 탐사 장비와 기술진들의 수준은 가히 세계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견된 광물들을 캐내기 위해서는 심해지에서 작업 가능한 채광 로봇도 필요한데요. 현재 저희는 시험용 모델 로봇인 미네로를 개발해 테스트까지 성공적으로 마친 상태입니다. 현재 심해저 광물 자원을 놓고 전 세계가 심해 전쟁을 벌이는 중인데요. 우리나라도 20년 이상 개발이 가능한 채광 지역을 찾아내는 것을 목표로 해서 심해저 탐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인도양 중앙해령, 북동태평양, 서태평양 등의 심해저에 5개의 독점 탐사 광구를 확보한 상태이고요. 이 5개의 광구에서 1년에 생산할 수 있는 광물의 총량은 약 490만 톤, 경제적 가치로 따지면 무려 연간 4조 원에 달합니다. 머지않은 미래에 심해저 광업이 세계적으로 상용화 단계에 이를 텐데요. 지속적인 기술 개발을 통해 우리나라도 자원부국으로 우뚝 설 날을 기대해 봅니다.